자, 반갑습니다. 오늘 기간 한정 땡큐땡큐 팩 사는 후가 있다? 제가 샀습니다. 이거 한번 산 기념으로다가 우리 국왕 축제, 울트라 국왕 축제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0회 뽑기도 갈 거고요. 1회 뽑기 이거 7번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티켓으로 재물을 다 받쳐준 다음에 10 플러스 1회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가자. 출발! 또강! 일단 고양이 스케이트 저장고로 보내고요. 두 번째는 과연 뭐야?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, 마타도르 저장고 한 번 더. 도강 라커 라커 좋습니다. 다음 대음 도강 승려. 좋아 좋아. 다음 도강 토핑. 다음 가자. 도강 과연 아, 없는 거 나왔습니다. 게이득 게이득 좋습니다. 발렌타인 귀요미 바로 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소파동을 낸다. 크리티컬도 가끔씩 터지고. 오케이. 아, 그나저나 얘네 확률을 안 봤네. 얘네 뭐 나온지 한번 볼게요. 울트라 국왕 축제 계절 한정 레어 뽑기 캐릭터 전원 참전. 계절 한정 캐릭터 전원 참전이라고 하네요. 우슐의 확률 up. 아, 우슐의 확률이 7%야? 근데 안 나온 거야 지금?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뭐 6장밖에 안 썼으니까는. 윈디 스위트. 윈디가, 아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그 뭐냐, 계절 한정 캐릭터들이 다 나오네. 얘 뭐야? 고양이 누가 열은 뭐야 이거 실화야? <laughs> 매혹의 파사란 실화야 이거? 그리고 이게 국왕이군요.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래요. 탐나네요. 탐납니다. 오, 이건 뭐야? 고양이 선글라스인가? <laughs> 무슨 선텐 고양이 얘인가? 선텐 고양이인가 보다. lifeguard 고양이 이런 것도 있네. 좋아.
이어서 일곱 번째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뭐야? 너 누구니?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너 누구니? 고양이 토스터 싫어합니까? 이런 게 있어. 고양이 토스터. 가끔씩 천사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. 좋습니다. 자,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 뽑기 가자. 음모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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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또깡. 제발. 일단 승려. 아, 승려. 승려 아니고 음양사네. 죄송합니다. 음양사였구나. 뭐야, 얘도 처음 보는 건가? 아니, 봤던 거네. 무도가. 해적. 아, 해적. 아하, 해적. 아, 야옹쿡은 나쁘지 않아. 야옹쿡 선장은 나쁘지 않아요. 다음. 아, 젠장. 까비. 몇 번째지? 다섯 번째인가 지금? 마검사. 이제 여섯 번째인가? 제발! 오, 없는 거 같은데요? 없는 건가? 없는 거 같은데? 없는 거야. 고양이 욕조. <laughs> 고양이 욕조 획득했습니다. 빨간 적에게 초데미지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다음, 고양이 음양사 컷. 마녀. 잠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주라시터. 오, 하나 나왔네요. 뭐죠? 눈사람 타고 있는데요? 실화야? 스노우맨의 스노우카이 뭐야? 바로 쓰기. 에일리언과 천사의 맷집이 좋다. 오. 고양이 중마 끝난 것 같은데요? 자, 여튼 전 이렇게 해서 하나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뭐냐, 저장고로 보내주고. 이 진짜 끝이다. 스노우맨의 스노우카이를 획득을 했네요. 좋아, 좋아. 난 우슈레가 나왔기 때문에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족스. 발렌타인 귀요미. 그리고 스노우맨의 스노우카이. 이 친구 한번 써볼까? 범위 공격이구나. 에일리언과 천사의 맷집이 좋다. 아, 별로 안 쓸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안 쓸 것 같긴 한데. 여튼 기회가 되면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따로 그냥 안 쓸게요. 기회가 되면은 쓰는 걸로. 없는 거 많이 획득했어. 욕조랑 토스터랑 그 귀요미랑 없는 거 많이 얻었어. Not bad. 좋아. 전형적인 <laughs> 흑우마인드인가? 좋아. 어디 갔지? 아, 저 획득했구나. Good, good. 좋아요, 좋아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